이제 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봄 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시나요? 벚꽃, 개나리, 진달래, 냉이, 달래, 새싹, 새순, 봄비, 텃밭 등등 저는 정말 많은 단어들이 떠오릅니다. 산책을 좋아하는 저는 차가웠던 저녁 공기가 따뜻해져 이른 저녁 식사 후 산책하기 좋아 봄이 많이 기다려집니다. 요즘 봄나물 채집에 대한 뉴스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년 나오는 뉴스지만 유독 눈에 띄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봄 들어 제주도에서 길을 잃어버려 실종신고 건수가 늘었다는 뉴스인데요. 제주도의 봄나물을 채집하다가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특히 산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리우는 고사리는 실제 소고기보다 더 비싸게 팔린다고 합니다. 일 킬로그램당 십만 원 하니 정말 소고기보다 비싼 거죠. 왜 이렇게 고사리가 비쌀까요? 고사리는 치매 예방에 탁월한 프테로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프테로신은 알츠하이머 치매 발병의 필수 세 가지 요소를 억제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바이오센터의 발표로 의학계에서는 천연 치매 치료제가 발견되었다며 많은 연구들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골다공증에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뼈에 바람이 생기는 골다공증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고사리의 뿌리에는 특히 백 그램당 오백구십삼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일반적인 성인의 일일 칼슘 권장량이 칠백 밀리그램이며 골다공증 환자나 폐경 여성, 노인층은 천에서 천오백 밀리그램의 섭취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고사리에는 칼슘의 체내의 흡수율을 도우며 뼈가 튼튼해지도록 돕는 비타민씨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육개장 좋아하시나요? 육개장에는 고사리가 빠지면 안 되죠. 정말 빠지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음식은 대체로 간이 세고 국물 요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은 나트륨 섭취량이 많은 편입니다. 몸의 나트륨이 몸 밖으로 배출하고 몸의 균형을 도와주는 물질이 바로 칼륨입니다. 바나나에도 많이 들어있는 칼륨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고혈압과 고지혈증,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에 아주 탁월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고사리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고사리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음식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 한 그릇입니다. 오늘 정보가 좋으셨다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나 고사리에 대해 공유할 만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고사리를 즐겨 먹을까요? 아닙니다. 서양에서는 고사리를 절대 먹어선 안 될 독초로 불리웁니다. 그만큼 우리도 제대로 알고 정말 조심해서 드셔야 할 채소입니다. 예부터 내려오는 다양한 의서에는 고사리를 먹으면 안 된다는 문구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중국 당대에 편찬된 전문 의서인 식료본초에서는 고사리를 오래 먹으면 눈이 어두워지고 코가 막히고 머리털이 빠지며 다리의 힘을 약화해 보행을 어렵게 하고 양기를 빼앗아 음경이 오그라들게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본초 몽전에서도 양기가 쇠약해지고 다리와 무릎이 약해지며 절대로 지나치게 먹어선 안 되는 반찬이라고 했고, 본초 강목에서는 고사리는 이익함이 없다. 동의보감에서는 고사리를 많이 먹으면 양기가 줄면서 다리가 약해져 걷지 못하게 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고사리에는 프타킬로사이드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암을 유발하는 발암물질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티아미나아제라는 물질이 우리 몸에 많아지면 티아민이 부족해져 각기병, 즉 다리에 힘이 풀려지고 보행이 곤란하고 다리가 저리며 신경장애, 단기기억 상실, 식욕 저하, 근육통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몸에 좋은 고사리, 어떻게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고사리가 독초라는 말은 생고사리를 일컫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생고사리가 아니라 열을 충분히 가한 고사리는 이런 독소가 빠져나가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고사리는 채취하고 하루 동안 충분히 물에 담가둔 후에 살짝 데치는 수준이 아니라 팔팔 끓는 소금물에 이십 분 동안 푹 삶은 후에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드시면 고사리의 독소가 완전히 빠지고 나물 중에서 가장 단백질이 많은 식이섬유, 칼륨과 칼슘이 풍부한 고사리를 건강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하세요. 이렇게 삶은 고사리는 마늘과 함께 볶아 드시면 최고의 건강 음식이 되는데요. 고사리는 면역체계와 대사세포를 활성화하게 해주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물질은 그 어떤 질환에도 맞서 싸울 수 있는 강력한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마늘과 고사리를 함께 드시면 마늘의 알싸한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이 더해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어 면역체계를 더 견고하게 합니다. 고사리를 마늘과 함께 먹으면 면역력뿐만 아니라 만성 피로, 식욕 부진, 소화 기능 저하의 치료제가 됩니다. 고사리의 티아민과 마늘의 티아민이 곱이 되어서 천연 강장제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피로하거나 소화불량, 밥맛이 없다면 고사리와 마늘을 볶아 나물 반찬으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대파에도 마늘과 같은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사리와 대파를 볶아 드시면 좋습니다. 또 여기서 주목하세요. 고사리는 문어와 함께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고단백 식품의 하나인 문어는 영양가는 높지만 소화 기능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한편 고사리에는 섬유질이 삼 퍼센트 이상 들어있어 문어와 고사리를 먹으면 위장에 약한 사람은 소화불량에 걸리기 쉽습니다. 다이어트에 좋고 건강에 좋다는 음식들은 사실 대체적으로 식이섬유가 많거나 매우 고영양식품이라 소화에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헐적인 소화불량을 간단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종종 있으신데요. 그렇게 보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간헐성 소화불량은 만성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만성 소화불량은 장 속에 독소를 오랫동안 체류하여 염증과 암을 유발하게 합니다. 문어와 궁합이 좋지 않은 고사리는 돼지고기와 궁합이 좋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양치식물의 팔십 퍼센트가 제주도에서 자랍니다. 그래서 요즘 제주도에 고사리 따러 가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제주도 분들은 돼지고기 먹을 때 고사리를 넣어 먹으라고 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고사리와 돼지고기를 함께 먹으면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 비 원을 보충할 수 있으며 저작 작용을 유도해 지방과 단백질이 많은 돼지고기를 쉽게 소화할 수 있게 도와주고 돼지고기에 없는 비타민 씨 등을 섭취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고사리의 섬유질과 미네랄 성분이 돼지고기의 지방을 과도하게 섭취하여 생길 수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게 합니다. 게다가 좀 전에 육개장에 고사리를 넣는 이유 말씀드렸죠. 고사리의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육식을 하며 같이 먹게 되는 나트륨과 콜레스테롤을 고사리의 칼륨이 배출할 수 있게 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 영상 처음에 고사리가 치매에 좋다고 말씀드렸죠. 고사리와 함께 먹으면 치매 예방의 끝판왕 식품이 되는데요. 고사리가 치매 예방에 좋은 건 고사리의 프테로신이라는 성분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프테로신이 온전히 몸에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질이 있습니다. 바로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은 바로 땅콩나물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땅콩나무에 레스베라트롤이 고사리의 프테로신의 흡수를 도와 체내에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항산화 물질까지 덤으로 섭취할 수 있어 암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고사리와 땅콩나물을 함께 드신다면 치매 예방과 암 예방을 할 수 있는데 최고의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콩나물은 들어봤어도 땅콩나물은 생소하실 겁니다. 땅콩나물은 레스베라트롤이 땅콩보다 약 구십 배, 적포도주보다 백팔십 배, 아스파라긴산도 콩나물보다 아홉 배 정도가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땅콩나물은 인터넷에서도 구입할 수 있으며 집에서도 콩나물처럼 키울 수 있습니다. 봄나물 드실 때 고사리 무침, 콩나물 무침을 함께 드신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콩나물보다 땅콩나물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드신다면 맛도 좋고 그리고 건강에도 좋은, 특히나 암 예방과 치매에 아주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사리를 먹을 때는 팔팔 끓는 소금물에 이십 분 동안 삶아서 드셔야 발암물질을 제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마늘과 대파를 함께 먹으면 면역체계 증진과 만성피로를 억제할 수 있다는 말씀과, 고사리와 문어와 함께 먹으면 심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고, 돼지고기와 함께 먹으면 콜레스테롤과 혈압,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된다는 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사리와 땅콩 나물을 먹는다면 최고의 치매 예방 치료제, 암 예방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어, 내용으로 오늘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정보 어떠셨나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꼭 댓글 부탁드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영상 공유하셔서 건강 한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